달아야, 우리 야구 보러 갈래? 우와, 나 야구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잘 됐네. 이번에 같이 봐보자. 오케이. 유튜브로 야구 좀 봐야 되겠다. 뭔 소리야, 공 치면 그냥 홈런 아니야? 일 루 일 루 아웃 뭐 이런 게 뭐야 도대체. 어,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아, 몰라 몰라, 가서 그냥 보자. 아싸, 야구장 간다. 야, 우리는 무조건 엘지를 응원한다. 알았어. 야야야야, 거기는 한화야. 이쪽으로 가야지.
야, 티비에서만 보다가 경기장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하다. 우와, 우와, 대박.
재밌다니까.
야, 근데 나 응원 못 외웠는데 어떻게 해야 돼? 괜찮아, 처음이니까 흐름에 맡겨.
이겨라, 이겨라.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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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야, 근데 시구는 언제 하는 거야? 그거는 맨날 하는 게 아니야. 아, 뭐야, 나 연예인 보러 왔는데. 야, 그 전광판에 그 키스 타임인가 막 그런 거 있잖아. 근데 우리 둘이 걸리면 설마 우리 둘이 키스해야 되는 건가? 야, 경기 좀 봐라. 다른 거 보지 말고. 알겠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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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만약에 공이 여기까지 날라와가지고 내 머리에 박으면 어떡해?
또 뭐? 그냥 죽어.
아이씨, 근데 공이 만약에 나한테 오면 내 거임?
어.
아싸, 공 날라와라. 공 여기다 박아주세요.
근데 경기 좀 보자고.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나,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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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재밌다, 재밌지? 오, 야, 근데 우리 먹는 건 언제 먹어?
어.
닭강정이랑 맥주 막 그런 거 먹던데? 크림새우도.